자, 동산의 이중 양도담보입니다. 자, 이중 양도담보란 양도담보 설정한 상태에서 제삼자에게 또다시 양도담보를 설정한 사건을 말하는데 개념 정의를 위해서 노트를 펴보도록 합니다. 자, 노트를 펴보시게 되면 성형사출기 사건이라고 나오는데 이 사건은 과거에 기본서에 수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판례가 변경된 바가 있기 때문에 기본서에서는 삭제를 했고 그 법리만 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 시간에 본 것은 갑과 을, 이 양자 사이에 있어서 양도담보 법리를 설명한 부분이고, 지금부터 볼 것은 제삼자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볼 것은 정은 보지 마시고 갑, 을, 병, 요 삼자 간의 관계에 있어서만 볼 거예요. 자, 어, 앞 시간에 했던 설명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갑과 요 갑과 을 사이에 있어서 양도담보를 설정했습니다. 그렇죠? 점유개정 방식으로 양도담보를 설정했던 것인데, 앞 시간에서는 변제기 전, 후의 관계에 있어서 갑이 처분했을 때와 을이 처분했을 때를 공부를 했지만 지금은 제삼자가 등장합니다. 제삼자가 등장할 때의 법리를 공부할 텐데, 자, 보세요. 갑과 을 사이에서 맨 처음에 에, 갑이 자기가 갖고 있는 어, 돼지라든지 공장 기계에 관해서 양도담보를 설정했던 거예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이 둘만의 사이에서 있어서는 변제기 전까지는 채무자 갑 소유가 됩니다. 아, 대내적 관계가 되는 거예요. 대내적 관계라고 하는 것은 둘만의 관계에 있어서 그를 말합니다. 그러면 변제기 전까지는 갑 소유가 되지만, 자, 변제기 전에 갑이 자기가 갖고 있는 돼지나 공장기계를 채권자 을의 동의 없이 병에게 처분하는 거예요. 어떻게? 양도담보 방식으로 처분하는 거예요. 양도담보 방식으로 처분하는 것이 수월하죠. 왜냐하면 돼지나 공장기계 같은 경우에는 어떤 표시를 해놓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돼지에 양도담보를 설정했다라고 하는 어떤 표시를 안 해두기 때문에 제삼자가 봤을 때에는 제삼자를 속이기는 아주 좋다는 거죠. 그래서 갑이 을의 동의 없이 멋대로 병에게 양도담보를 설정해 주었다면 이것은 무슨 죄가 될 거냐고 문제인데, 올라가 보시면, 자, 제삼자가 등장할 때에는 그것을 대외적 관계라고 합니다. 대외적 관계에는 과연 갑이 소유자일까 을이 소유자일까가 문제가 되는데, 이 대외적 관계에 있어서는 채권자 을 소유가 됩니다. 어느 법리랑 비슷하냐면 명의신탁 법리, 잠시 있다 명의신탁 법리를 배울 텐데요. 명의신탁 법리랑 똑같아요. 대외적으로서는 채권자 을 소유가 됩니다. 따라서 갑이, 갑이 채권자 동의 없이 지 멋대로 처분하게 되면 이것은 무권리자의 처분 권한이 무, 무권리자의 처분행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무효가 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 갑이 병 앞으로 양도담보 설정을 해준다고 하는 것은 무권리자의 양도담보 설정 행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무효다. 결국 병은 무권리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갑이, 갑이 을 동의 없이 병 앞으로 처분해 주었다 할지라도 이것은 을에 대한 배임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을에 대한 배임죄가 되질 않아요. 아시겠죠? 요 법리인데 요 법리가 종전 법리입니다. 종전 법리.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와보시면 여기 보세요. 피고인이라고 하는 것은 방금 노트에서 보았듯이 갑을 말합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동산이죠. 그리고 피해자는 을을 말합니다. 채권자입니다. 자, 맨 처음에 갑과 을 사이에 양도담보를 설정했던 거죠. 점유 개정 방식으로. 자, 그래서 갑이 점유하고 있다가 이를 제삼자인 병에게 양도담보를 제공하고 역시 점유 개정 방식으로 갑이 점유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방금 노트에서 보았듯이 뒤의 양도담보권자인 제삼자는 처음 담보권자인 을에 대하여 배타적으로 자기 담보권을 주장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갑은 무권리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쵸? 채권자 동의 없이 처분했다는 말은 무권리자의 처분행위라서 그건 무효이고, 따라서 무권리자인 병은 갑에 대, 을에 대하여 배타적 담보권을 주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중으로 양도담보 제공한 것만 갖고서는 최초의 양도담보권자인 누구? 을에 대하여 배임죄가 되지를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이 종전 법리입니다. 어쨌든 배임죄는 되진 않아요. 그것이 옛날이든 현재든 배임죄가 되지 않는 것인데 이 법리가 어떻게 바뀌느냐면 우리 앞 시간에 설명드렸잖아요. 동산 양도담보일 때에는 때에는 자, 여기서 이 피고인이 채무자였잖아요. 채무자가 있고 채권자가 있는데 채무자가 채권자에 대하여 양도담보 방식으로 지금 돈을 빌린 것 아닙니까? 이것은 변제기가 되기, 되, 될 때까지 이 채권자에게 빚을 갚아야 할 채, 사무는, 사무는 타인 사무가 아니라 자기 사무다. 자기 사무에 불과하기 때문에 배임죄의 주체인 타인 사무 처리자가 되지를 않습니다. 따라서 피고인이 채권자의 동의 없이 지 멋대로 이 양도담보물을 처분했다 할지라도 이것은 자기 사무이기 때문에 이것은 배임죄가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배임죄가 되지 않는 건 똑같아요. 이 팔십구 년도 요 판례나 팔십, 구십 년도 이 판례나 현재 전원합의체 판결에 의하거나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는 결론은 똑같지만 이 구성이 다르다는 거죠. 옛날 법리에 따르게 되면 지금 방금 본 법리대로 노트에서 보듯이 뭐 무권한자의 행위가 되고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그건 과거 법리이지만 현재 변경된 최근 전원합의체 판결에 따르게 되면 피고인은 채권자에 대하여 변제기가 돼서 이 돈을 갚아야 할 사무는 자기 사무다. 자기 사무이기 때문에 따라서 채권자 동의 없이 멋대로 처분했다 할지라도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결론은 똑같아요. 결론은 배임죄가 안 되는 건 똑같지만 법리 구성이 바뀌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매도담보입니다. 자, 매도담보는 담보 설정할 당시에 소유권을 채권자에게 넘기는 것을 말합니다. 나중에요, 변제기가 되어서 채무자가 이제 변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소유권을 찾아오는 그런 형태의 담보를 매도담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도표를 보면요. 자, 변제기 전에 채무자가 처분했다라고 했을 때는 채무자 자기 것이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담보 설정할 당시에 소유권이 넘어갔기 때문에요. 따라서 자기가 보관자에 불과할 뿐입니다. 따라서 보관자인 채무자가 변제기 전에 처분했을 때는 횡령죄가 가능하고요. 변제기 후에 처분했을 때는 관련 판례가 없습니다. 자, 만약 채권자가 변제기 전에 처분했다면 비록 자기 소유물이긴 하지만 타인 사무처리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따라서 배임죄가 될 수가 있겠죠. 만약 변제기 후에 처분했다면 그건 여전히 확실히 자기 것이고 뭐 타인 사무라고도 할 것도 없기 때문에 이때는 무죄가 됩니다. 자, 밑에 기역번을 봅니다. 자, 채무자가 변제기 전에 처분했을 때는 위에 도표에서 본 듯이 횡령죄가 됩니다. 그 관련 판례가 첫 번째죠. 타인에게 매도담보 한 채무를 사용하고 있는 채무자가 밑에 매도담보로 제공한 동산을 그대로 계속하여 점유하고 있는 동안에 그 동산을 처분했다면 무슨 죄가 된다? 그쵸? 횡령죄가 된다니까요. 자, 이것이 원칙입니다. 이것이 매도담보의 원칙론인데 예외가 있어요. 자, 밑에 보면 역시 매도담보죠. 매도담보 형식으로 취하여 담보를 제공했다. 근데 예외적으로 이 채무자가 채권자의 승낙을 받고 처분했다면, 즉 이때 채권자는 피해자잖아요. 피해자 승낙을 받고 처분했다면 애당초 이것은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디까지나 예외고요. 매도담보의 원칙적인 모습마다 횡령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채권자가 변제기 전에 처분했을 때는 배임죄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밑에 판례 보면 채권자죠. 그리고 변제기 이전이죠. 처분했다면 배임죄가 된다. 설령 이것은 변제기일까지 채무자가 나중에 변제기가 없었다 할지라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마찬가지고 밑에 채무자에게 환매권을 주는 형식을 취했다 할지라도 다른 바가 없다. 이 환매권이라는 게 뭐예요? 이 환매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매도담보를 의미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채권자가 변제기 후에 처분했을 때는 무죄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보죠. 자, 환매할 수 있도록, 즉 매도담보 형식이라는 겁니다. 약정하였다 할지라도 변제기가 경과한 이후에, 즉 환매기일이 도과한 이후에 채권자가 제삼자 앞으로 저당권 설정 등기, 즉 임의처분했다 할지라도 배임죄가 되지를 않는다. 왜냐하면 내 거고요. 채권자 내 거고요. 변제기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타인 사무처리자라는 그 관계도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건 백 퍼센트 내 것이라서 배임죄가 될 여지는 없다. 그런 내용입니다.